이화인들 교내외에서 사고를 당할 경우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절차도 쉽고 보상 범위도 넓은 학생상해보상제도가 있지만 잘 몰라서 보상을 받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합니다. 과연 이 학생상해보상제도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인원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학생 상해보상제도는 교내외의 학교 활동 중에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 100만 원의 한도 내에서 치료비를 보상하는 제도입니다. 이 제도는 학부생뿐 아니라 대학원생까지 보상 대상자로 포함합니다. 기본적인 상해 치료뿐 아니라 배상 책임, 신입생 OT에서 생긴 사고, 연구활동 종사자 보험 등 보상 내용 또한 다양합니다. 특히 연구활동 종사자 보험은 이공계 학부생을 포함해 실습이 많은 예체능계 학부생도 지원합니다. 또한 제도의 절차가 복잡하지 않아 누구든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치료를 받은 후 서류를 소속대학 행정실이나 학생복지센터로 제출하면 학생통장으로 보상금이 지급됩니다. 이처럼 학생상해보상제도는 상해를 입은 학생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제도지만 정작 이에 대해 알고 있는 학생은 많지 않습니다.
축구공을 얼굴에 맞았는데 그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이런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는데 당연히 그 당시였더라면 그렇게 제도를 신청을 해서 도움을 받았을 텐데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.
본교 학생 100명에게 EUBS 자체 비확률 표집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답자 100명 중 90명이 상해보상제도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.
단과대학과 대학원에 공문을 보내서 학생들 사고 발생할 때 보험 처리 어떻게 하는지 안내를 하고 있고요. 이렇게 홍보를 하고는 있지만 부족하다고 느끼는 점이 있기 때문에 다음 학기 홈페이지 업데이트 할 때 재학생 상해보험에 대한 정보와 절차에 대한 내용을 넣어서 또 그 안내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이 있습니다.
학생들이 모르고 지나쳤던 학생 상해보상제도. 간단한 절차만 밟으면 본교생 누구나 이용이 가능합니다. EUBS 인원진입니다.